너 오늘 모자 쓰고 왔어?
네? 안, 쓰, 안 샀어요.
선생 어렸을 때 추억. 선우 무섭다.
아, 참고로 난 모자를 안 써요. 아니, 그 얘기밖에 안 했는데 왜 웃는 거야?
모자가 머리에서 안 들어가서.
어? 야, 보통 이게 모자 이렇게 쓰면은 모자를 보통 이렇게 모자 이렇게 쓰잖아.
군대 갈 때도 군모 맞는 거 없어가지고.
이렇게 모자 쓰잖아. 그럼 여기, 여기 뭐 얼굴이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 정면샷이 필요한데.
정면
모자 이렇게 딱 쓰면은 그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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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요 안에서 이렇게 얼굴이 다 해결이 돼야 되는데, 아, 어떤 모자 써도 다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이렇게. 아, 아예 그냥 아, 나 모자 포기했어 그냥. 모자가 없어 나는.
군모.
뭐?
군모.
군모라고 안 해요.
뭐라고 해요?
군대에서 쓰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 군모라고 안 불러요.
군대 모자.
전투모라 그래요.
어.
쌤 머리 만지는데 몇 분 걸리세요?
군복이라고 안 해. 전투복이라 그래. 거기 가면 그렇게 안 불러. 전투복이라고 불러.
저 아직 안 들어갔잖아요.
곧 가게 될 거예요.
쌤은
<laughs> 경북대 의대 간다.
쌤 육군이었어요?
군화 이렇게 안 불러. 전투화 이렇게
여기까지.
쌤 육군이었어요?
불러 가면은.
쌤 군대 썰 좀 풀어주세요.
쌤, 쌤 수군 가면은
수건은 뭐야?
수군.
해군, 해군 아니야?
수건이 왜 수건이야? 수건이 수건이래요.
수군이요?
수건이래요.
수군은 저기 그 조선 수군 뭐 이런 거잖아.
삼도 수건.
이순신 장군님 그 조선 수군 뭐 이런 거잖아.
아, 역사 시간에 수군. 역사 시간에 수군 먹은 적.
수군이란 단어는 아, 틀린 말은 아닌데 요즘은 안 써요.
<clears throat>
쌤은 그럼 무슨 군이었어요?
어?
역사 시간에 딱 수군 페이지 한 페이지만 공부했더니 데이식스 공부했다가.
미친놈.
자, 필수 십사 번.
쌤 해군 가면은 진짜 못 타.
머리카락 좀 쉽지 않아?
가라앉아서.
쌤 잠수함 타잖아. 모든 배를 잠수함으로 만들어.
뭐라고요? 모든 배를 잠수함으로 만든다고요?
쌤 수호가 쌤이 타면 다 가라앉는데요.
얘가 그랬대요, 얘가.
<laughs> 아, 그 뜻이었어?
아, 조동현 저건 또 지금 이해했어요?
네, 잠수함 된다는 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아이고, 동현아,
네.
너는 그 상식 퀴즈 해가지고 너는 그거 저기 통과할 때까지 제시 보자.
저희 그걸로 퉁치는 거죠?
뭐야?
그럼 좋은데.
서로 선택적 선택적으로 듣고 싶은 거 듣고 싶은 것만.
아, 자꾸 그걸로 퉁쳐.
쌤 오늘 굉장히 큰 잘못하셨잖아요.
굉장히
뭐 내 잘못은 아니죠.
쌤이 일찍 출발 안 하셔서.
아, 이 졸라 일찍 출발했어 이 새끼야.
그래요?
지금 쌤 무슨 일 있었는데요?
<laughs> 어?
날아갔어.
지각하셨대.
아,
아, 와,
와.
와.
약속도 안
아닌데요?
그거
지키는 남자.
아닌데요?
직장의 지각은 좀
아니라고.
약속 안 지키는 남자.
그거 굉장히 계약상 위반이에요, 그거.
비매너.
아니 그럼 또 다음 주에 몇 명 또 빠져나가 있다고.
비매너.
뭐라고? 아니라고 이 새끼야. 유언 비호하지 마세요. 그냥 쟤랑 약속한 시간에 좀 늦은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지각이죠.
아, 지각.
좀이 아니고 이십 분 늦으셨는데요.
와.
와,
아, 내 앞에 차가 안 가는데 어떡해 이 새끼야.
밀고 왔어야죠.
이십 분이면 뭐 그냥
이렇게 빡세게 지각을
뭐?
날씨야 보셨죠?
와.
이서희가 그런 말할 자격 있나?
이십 분이면 선생님 밥도 먹고.
카레를 칠 인분에 먹어요.
카레를 칠 인분을 먹는다고?
삼 분 카레.
삼 분 가래.
이건 그 뜻이 아니잖아. 누가 카레를 칠 인분이나 먹어?
선우쌤.
찌양이야? 아유.
사면 거의.
삼 분 카레 그거 칠 인분 못 먹어. 그거 짜. 그거 되게 짜 그거.
드셔보셨어요?
아, 삼 분, 아, 삼 분 카레 엄청 많이 먹어봤지.
도전하고 싶구나.
최대 몇 인분?
뭐?
팔 인분.
삼 최면.
삼 최면.
아, 내일 갑시다. 알겠죠? 짜증나는데 오늘 공부 열심히 하고 내일 갑시다.
아,
저 인간도요.
저는 학원 가야 되는데.
갔다 다시 와.
아니요.
내 앞에서 기다렸다가 다시 이렇게 납치해갖고 와야지.
와.
뒷문으로 나가요.
어?
질문 있어요.
이 중에 누가 진짜 싫다는데요.
대놓고 꼽주네 이제.
저는 듣지 못했습니다.
선택적.
진짜 싫다. 누가, 누가 얘기했을까? 누가 얘기했을까?
난 전화 안 나.
누가 얘기했을까?
일단 전 아니에요.
아니, 전 아니에요.
왜 이렇게 웃기냐?
아니, 너라고는 안 했어.
이 새끼 졸라 좋아.
그 너무 너무 웃겨.
너무 강해.
말이 안 돼.
이거 뭐냐?
마이너스
X축으로 플러스 이분의 파이만큼 가는 거네. 그지? 어떻게 되는 거야? 빨리 써!
사인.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몰라요.
사인이 돼요.
사인이 돼요?
안 돼요?
몰라.
안 돼요.
나도 그려봐야 돼.
안 돼요.
여기에
맞는데? 맞는데?
맞 맞는데.
이분의 파이만큼 가면은 이렇게 와야 되는 거지, 그지? 맞네.
아, 쿠쿠밥스 쌤.
아.
뭐라고?
쌤 쿠쿠밥스시.
쿠코밥솥이냐고요?
쌤 이제 별명 그거예요.
내 별명 두꺼비인데. sin x. 그럼 뭐가 돼? 얘가 y는 계산되네. 뭐 의흠이 의흠이야. sin x 마이너스 이거네, 그죠? 그러면 여기 최대 최소가 뭐예요? 아니, 이거 그냥 해도 되지. 이거 최대 일, 최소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만큼씩 더 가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가도 되고. 어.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치환하면은, 얘를 이제 치환해서 해결할 거면은 이제 치환도 할 줄 알아야 돼. 더 지금 이게 지금 쉬우니까, 쉬운 문제여서 그렇지 더 복잡한 것도 나올 거야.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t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겠네. 마이너스 일, 일, 여기 t축, y축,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여기 마이너스 일일 때는 하나 구해야 되네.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마이너스 이네요. 요렇게 최대 빵, 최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 번 절대값 들어간 거. 자, 이거 치환하자. y는 절대값에 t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 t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지? 이 그래프 그리면은 우선 그냥 v를 하나 그리고 이게 y는 절대값 t, 그 다음에 여기서 x축으로 플러스 일, 아니 t, t라고 해야 되겠구나. t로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아래로 두 칸 가는 거지, 그지? 이렇게 여기서 다시 그리면은 요런 게 나올 거야. 얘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만, 여기가 일이죠 지금. 여기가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여기 딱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 영 나오지 않냐?
X죠.
여기네. 그래프를 여기만 쓰는 거지. 여기만. 최대는 빵이고 최소 여기 몇이야? 일 넣었을 때가 마이너스 이, 영하고 마이너스 이게 최대 최소네. 이거지?
음.
이거 직접 그리면 어떻게 돼? 직접 한번 그려볼까? 직접 그리면 어떻게 되죠? 사인의 x에 마이너스 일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 직접 그리면 어떻게 돼?
그냥 지금 내려가요.
어, 밑으로 한 칸 내려야 되지. 그려볼게요. 음. 어? 지선우, 점에 취해주세요.
네.
삼분 카레 여덟 개.
아이씨. 맛있는 거! 그거 짜다고!
밥 많이 먹어야지.
그럼 물 좀 더 부어 드시면 되나?
너도 같이 먹게 할 거야.
네.
삼분간의 데이트.
무슨 삼 분간의 데이트야.
중학교 앞에서 데이트란 건 금지야.
꺼져. 해도 돼. 뭘 금지야. 아무렇지도 않아.
죄송해요.
양수어 앞에서 금지야.
전 왜요?
양수어도 아픔이 있거든.
허. 허.
야, 사인이 원래 뭐죠? 이렇게 생긴 거죠? 여기서 일 내리면 어떻게 돼요? 다음까지 내려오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절대값 하면 어떻게 돼요? 절대값? 절대값 하면 어떻게 돼?
위로 이렇게 올라오지 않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올라와? 이렇게 올라오지. 그지? 이렇게 올라오겠네, 그지? 이렇게 올라오지. 그 다음에 다시 아래로 두 칸 내려야 되냐? 다시 아래로 두 칸 내리는 거지. 음. 여기까지 와야 되겠네. 요거네. 최소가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이, 최대가 여기 있죠. 영. 이렇게. 그릴 줄도 알아야 돼. 이거 주기 몇이야? 우리 절대값 들어가면 주기 변했었지. 근데 얘는 절대값이 그 주기하고 또 상관이 없지, 또 얘는. 그러니까 절대값은 그거 보면 막 뭐 절대값 들어갔다고 공식이 있진 않았어. 다 직접 그려봤었어. 어, 그러니까 그려봐야 돼. 어. 얘는 주기는 지금 계속 하나도 안 변했어. 지금 하나도 안 변했어. 계속 이 파이야. 여기 이 파이. 계속 이 파이지 주기가. 다음 십오 쪽.
십오.
아, 아니 십오 번.
야.
자, 이게 오늘 개념원리 책에서는 마지막 문제. 여기도 최대 최소 구하세요.
어? 나 아직 점, 점액질 못 받았는데? 지효야, 너가 좀 해줘라.
네?
맛있는 걸로.
드실 수 있으세요?
드실 수 있냐니?
아니,
그게 무슨 뜻이에요?
아니,
드실 수 있냐는 게 뭐예요?
아니,
너는 저녁도 먹으면 안 된다는 이거예요?
아니, 아, 일찍 퇴근.
그게, 그게 무슨 뜻으로 얘기하는? 아니 아까는 훑어보더니 지금은 저녁 드실 수 있으세요?
평가 완료.
아니, 아니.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 일찍
평가
치아 건강.
퇴근하신.
평가 완료.
너무하네요.
아니,
뭐?
몇 시에 퇴근하시?
나도 여섯 시에 집에 가요.
아, 그러면
아, 그래요.
뭘 아 그래요야.
왜지? 우리 집 학생도 없나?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아니
<laughs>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먹고 싶은 거 먹으라고 하면은
그냥 그냥 별로 그냥 별로 해줄 생각이 없구나.
아니,
멸장국 어때요?
뭐?
멸장국.
어, 뼈해장국 괜찮은데? 뼈해장국 괜찮은데? 뼈해장국도 맛집 몇 개 있는데. 간지러워서 긁은 거야. 뭘 자꾸 그런 거에 의미 두지 마세요. 그냥 간지러워서 긁은 거야.
머스 머스코스.
자, 이거 치환. 누굴 치환할래? 누구를 치환할래요? 기침한 사람 누구 치환할래요?
모르겠어요.
아이씨.
역대급 당당하다.
어이! 여긴 두 개나 있지. 얘를 바꿔. 얘를 바꿔요. 뭘로 바꿔 얘를? 저녁 드실 수 있어요.
아니, <laughs> 늦게 퇴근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누구랑 누구랑 치환하면 돼?
코,
뭐야? 응, 요걸 치환해요. 코?
코사인,
어, 코사인. 그러면 y는 이 마이너스 이 티 제곱 사 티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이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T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코? T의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뭘 바꾼 거지 지금? 이 t가 뭐야? <coughs> t가 뭐였지?
코.
아니 똑바로 얘기 안 할래? 이게 지금 이, 이거 있지, 이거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하라 그랬지. 그냥 이 그래프를 여기까지만 그렸을 때 t가 나올 수 있는 값들이 어떤 거야?
여기가 t. 아, 여기가 t. 여기가 x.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하래. 그럼 몇이야? 이거 똑같이 그리면 되잖아. 요렇게 요렇게. 딱 그냥 그냥 여기까지만 있으라는 얘기야. 지금 여기는 사실 더 그려야 되는데 내가 안 그린 거야. 그렇잖아. 여기 더, 더 계속 왼쪽 오른쪽 있는 건데 하나만 그린 거고, 지금은 진짜 딱 여기 이것만 그리래. 여기 저도 함수가 여기 더 없다는 얘기야. 이게 뭐야? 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잖아. 이거잖아. 똑같이 이렇게 가는 거잖아. 저거 이제 이 차 함수죠? 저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하시면 어떻게 되죠? 이거 어떻게 정리되니? t하고 몇이야? 몇? 몇?
빼기 일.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티, 그 다음에 이게 일 마이너스 이. 상수항을 맞추려면은 어... 오 이렇게 해야 되나? 아닌가? 상수항이 몇이 나와야 돼? 삼 나와야 되지. 오 맞네. 이거지? 이거죠? 음. 그러면은 얘는 위로 볼록이지? 위로 볼록이지? 그리고 가운데가 몇이에요? 축의 방정식이 뭐, 몇이야?
예.
음, t, t가 일, 일이라는 얘기지. t가 일. 근데 여기만 맞춰서 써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일은 여기 있고 마이너스 일이 이제 왼쪽에 하나 있겠지? 요렇게 있겠지? 그럼 그래프를 이만큼만 쓰세요 이런 거잖아. 그치? 그럼 제일 높이 올라갔을 때, 제일 아래에 있을 때 이거잖아. 그치? 이렇게 가는 거잖아. 제일 높이 있을 때 여기는 t가 일일 때 몇이야? 오. 최대값이요. 여기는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 넣어서 계산하면 뭐 나오니? 마이너스 삼 나오네. 이게 최소, 여기가 최대 이거네. 그지? 응, 이렇게 하는 얘기야. 그 다음에 이 번. 아, 오늘 숙제 검사 해야 되지? 정민이도 일, 이 교시는 희석쌤하고 하고 오는 거 공부?
네.
뭐 마플은 숙제 잘 해오니?
가끔요.
가끔이요? 그럼 남아야겠는데요?
가끔 해오는 거야, 가끔 안 해오는 거야?
빼기 일.
남아서 해오고 와야겠네.
오늘은 시간이 없어요.
뭐요?
오늘은 시간이 없어요.
오늘은 시간이 없다고요?
네.
영원히 안 하겠다는 얘기네. 쫓겨나는 수가 있다.
난 쫓겨나가지.
쫓겨나는 수가 있다. 이거 치환. 치환. 그럼 어떻게 돼요? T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티. 그 t의 범위가 뭐야? 그냥 여기에 해당하는 사인을 그리면 마이너스 일이 제일 작고 일이 가장 크죠? 그 다음에 얘는 이거 무슨 함수? 네 글자? 무슨 함수?
함수 함수.
아니에요. 이거 무슨 함수야? 이거 무슨 함수야? 이거 무슨 함수야 이거? 어? 무슨 함수야 이거? 이거 아닌데?
아,
이렇게 시작 안 하는데?
아니,
나 방금 이랬잖아.
압도적 피지컬.
아 이거 뭐야? 왜 아무 대답 못해?
그
조동! 이거 뭐야?
유리함수?
뭐 뭐라고?
유리함수?
That's right. 유리함수.
이거 알아주세요.
유리함수. 이거 이재영이 되게 좋아해요.
왜요?
내가 이거 That's right 하면은 그냥 계속 따라해.
아, 한 번 더 해주세요.
걔가 너무 따라해가지고 한번 내 걸 까먹었었어. 걔가 너무 따라하는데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뭔가 한번 중간에 변형이 왔거든? 변형이 온 걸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내가 원래 걸 까먹었었어. 뺏겼었어 내가. 어.
한번 해주세요.
아까 했잖아.
한 번 더 해주세요.
싫어. 무슨 함수 이거?
그럼 최근에 이재영 개그 따라하시는 거예요?
유리함수.
선생님 최근에 그 영어 섞는 거 안 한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뭐야?
왜 더 이상 안 섞으시는지 알 것 같아요.
영어로 하는 거 하는 거 안.
봐봐. 아, 목 아파. 이거 어떻게 그려? 이거 어떻게 그리냐? 점근선. t는 마이너스 이, y는 마이너스 이지. 그지? 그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랑 이 이렇게 하고, 여기 t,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도 마이너스 이. 여기가 이제 자 t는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y는 마이너스 이. 점근선 그렸죠? 그 다음에 이 그래프는 여기가 양수죠. 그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이, 요, 요쪽에서 하나가 그려지고, 그지? 여기서 하나 그려지고, 그다음 여기서 하나 그려지는 거지. 여기서 여기서 하나 그려지지? 그죠? 어, x에다 영 넣어볼까요? 그럼 뭐 나오죠? x 영 나오면 뭐 나오죠? 이분의 오 나오네. 요쯤 지나가네. 그 다음에 음, 아니지. x는 영 넣으면 되는 거 아니지. t, 아, t에다가 영 넣는 거야. 어, 여기 지나가는 거야. 여기, 요, 여기를 지나가야 돼. 뭐 이런 모양 나오겠네. 이런 식으로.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잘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면 몇이니? 마이너스 일로 뭐 나와요? t에다가 뭐 나와?
팔.
팔? 칠 아니야? 칠이죠, 칠. 잘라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 칠 나오고, 그 다음에 일 넣으면 뭐 나와요? 일 넣으면 뭐 나와? 일 넣으면 일이 나오네. 여기가 일 일 아니야. 얘기네. 그래프를 여기만 쓰는 거지, 그치? 제일 높이 올라갈 때가 몇이야? 칠. 제일 밑에 있을 때가 몇이야? 일. 이렇게. 최대 최소. 자, 숙제는 백팔십삼 쪽까지. 하이매스가 질문이 남아있는 게 있었나? 없었죠? 백십오 쪽 다 돼 있니, 니네? 하이매스 백십오 펴봐. 하이매스 백십오 펴봐. 백십오 쪽에 남은 문제 있나? 어, 이거 숙제였구나. 자, 하이매스 백이십 쪽 푸세요. 백이십 쪽. 백이십 쪽.